무한직선도체의 선전하 밀도 람다의 전하가 분포되어 있을 경우 직선도체를 축으로 하는 반지름 R의 원통면상 전계의 세기는 얼마인가? 문제 내용을 그림으로 그리면 여기 무한히 긴 직선도체가 있다라고 보고요. 얘가 람다 쿨롱 per 메타로 대전되어 있다. 그럼 얘로부터 R미터 거리의 점에서 전계의 세기는 얼마이냐, 이런 문제죠. 직선전하에 의한 전계의 세기 E는 공식으로 암기하셔야 됩니다. E 파이 입실론 0 R분의 람다 이렇게 쓸 수 있죠. 보기에서 답을 찾아보시면 4번이 되겠습니다. 반지름 20cm의 도체구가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제곱의 정전 에너지를 가졌다면 이 구의 표면 전위는 몇 볼트인가? 그림으로 그려보면 여기에 구체가 이렇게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 반지름이 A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 구도체가 에너지 W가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 제곱 줄이다 라고 되어 있고 반지름이 20cm라는 얘기죠. 얘를 미터 단위로 바꾸게 되면 얘가 0.2m가 되겠죠. 자, 이때 에너지 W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2분의 1 CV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도체구의 요 C 값을 한번 볼까요? 도체구의 C는 공식에 의해서 4파이 입실론 0 A예요. 4파이 입실론 0 A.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예요? 요 전위 V를 알고 싶다고요. 맞죠? 그럼 V 제곱은 얘에 관해서 쓰면 된단 말이에요. C분의 2 W 이렇게 되잖아요. 맞죠? 그럼 C는 양변의 제곱 씌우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제곱이면 2분의 1 제곱 이렇게 해도 되겠네. 그럼 그대로 제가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C가 4파이 입실론 0 A다라고 했어요. 4파이 입실론 0 A 값이 0.2죠. 이렇게 0.2. 2 곱하기 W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제곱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뭘 하면 돼요?
2분의 1제곱 또는 뭐 루트를 쓰면 되겠죠. 이것을 계산해 보시면 1200볼트다라고 하는 값이 나오더라. 보기의 답은 4번 되겠습니다. 동일 용량 C의 콘덴서 N개를 병렬로 연결하였다면 합성 용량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똑같은 C를 직렬로 제가 N개 연결해 볼게요. 얘가 N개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다? 직렬 연결되어 있다고요. 얘가 C일 때. 그럼 전체 합성 정전 용량은 직렬일 때는 얘가 N분의 1의 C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 C를 병렬로 이렇게 N개 연결했다라고 하면 얘의 합성 정전 용량은 C가 N개, 그냥 NC 이렇게 쓸 수 있더라. 문제에서 어떻게 연결했다고요? 병렬 연결했다고요. 답은 2번 되겠습니다. 합성수지의 절연체에 5 곱하기 10의 세제곱 볼트 per 메타의 전계를 가했을 때 이때 전속 밀도를 구하면 약 몇 쿨롱 per 제곱미터가 되는가? 단 이 절연체의 비유전율은 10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전속 밀도를 구하여라. D는 입실론 E다 라고 쓸 수 있고 얘를 다시 적으면 입실론 0, 입실론 S E다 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여기에서 입실론 제로는 공기나 진공 중의 유전율로서 그 값 기억하셔야 됩니다. 36파이분의 10의 마이너스 9제곱 되잖아요. 곱하기 입실론 S는 10 되고요. 전개세기 5 곱하기 10의 세제곱 되겠죠. 이거 계산해 보시면 44.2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제곱이다 라고 하는 값이 나오겠네요. 답은 4번 되겠습니다. 전계 내에서 배회로에 따라 단위 전하가 일주할 때 전계가 한 일은 몇 줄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한 Q 쿨롱이다 라고 하는 전하가 Q 쿨롱이다 라고 하는 전하가 어떠한 전위차 V만큼 얘가 이동하면, 그러니까 요점과 요점 사이의 전위차가 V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동하면 그때 우리 한 일 W다 라고 하는 것은 Q, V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의 얘기는 뭐냐면 어떠한 Q 쿨롱이다 라고 하는 전하가 어떤 전계 내에서 얘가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서 다시 원래대로 왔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죠? 다시 Q 쿨롱이라는 애가 한 바퀴를 어딘가를 이렇게 돌아서 다시 원래대로 왔다 이거예요. 그때 한 일은 뭐냐? 그러면 여기에서 전위차 V가 얼마가 돼요? 0이잖아요. 그쵸?
원래 있던 자리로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전위차는 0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값이 0 되기 때문에 한 일도 당연히 0 되겠죠. 답은 4번 되겠습니다. 공기 중에 무한평면 도체 표면 아래 1m 떨어진 곳에 1쿨롱의 점전하가 있다. 전하가 받는 힘의 크기는 몇 뉴턴인가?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무한평면 도체가 이렇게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얘로부터 1m 떨어진 곳에 Q쿨롱, 1쿨롱의 점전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그럼 얘가 받는 힘이 얼마냐 이런 얘기죠. 영상법에 의해서 반대 방향, 여기가 1m면 반대 방향 위쪽에도 똑같은 1m에 크기는 똑같고 부호가 반대인 단위 정전하가 존재하겠죠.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해요? 영, 상, 전, 하. 즉 얘가 받는 힘은 요 영상 전하와 간에 작용하는 힘과 같습니다. 힘 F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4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 곱하기 R제곱, 얘와 얘 간의 거리 2m죠. 2의 제곱 분의 얘랑 얘랑 곱한 거 1 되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근데 여기에서 이 마이너스가 의미하는 게 뭘 뜻해요? 얘가 흡입력을 의미하는 거죠. 흡입력, 즉 위쪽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이다 라고 하는 것은 9 곱하기 10의 9제곱 됩니다. 그럼 2의 제곱분의 1은 4분의 1 되겠죠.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적으면 4분의 9 곱하기 10의 9 뉴턴이다 라고 하는 값이 나오겠죠. 답은 3번 되겠습니다. 면전의 밀도가 시그마인 무한히 넓은 도체판에 R미터만큼 떨어진 점의 전개의 세기는 얼마인가? 그림 그려보면 무한히 넓은 평면 도체가 있다라고 보고 얘는 플러스 시그마로 대전되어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얘로부터 전기력선이 위쪽 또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전기력선이 나가겠죠. 그럼 이때 전개의 세기 2다 라고 하는 것은 이쪽에도 2가 존재를 하겠죠. 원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건 뭐예요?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얘가 이쪽으로도 나가고 이쪽으로도 나간단 말이에요. 양쪽으로 나겠죠. 그러면 전기력선이 반으로 줄어들겠죠. 그래서 여기가 2, 여기도 똑같이 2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무한 평면 도체에 의한 전개 세기는 거리에 관계없이 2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다. 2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 답은 2번 되겠습니다. 직선 전류에 의해 그 주위에 생기는 환상의 자계 방향은 그림 그려보면 여기에 이러한 방향에 전류가 흐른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이 전류에 의한 자계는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발생을 하겠죠. 즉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와 같은 방향으로 자계가 형성이 되더라. 무슨 법칙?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해서 답은 4번 되겠습니다. 환상 솔레노이드의 자기 인덕턴스와 반비례하는 것은 이 환상 솔레노이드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고리 모양 환상, 코일을 이렇게 감고요. 이렇게 된다고 볼까요? 전류를 이와 같이 흘리면 자속이 요 경로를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요 자속이 지나가는 길, 자로의 길이, <clears throat> 얘를 L이다라고 보고요. 자로의 길의 요 단면적을 제가 S라고 볼까요? 단면적은 S. 그리고 요 철심에 투자율이 있겠죠, 그죠? 투자율. 얼마나 자속이 잘 지나가는지에 대한 상수값이죠. 얘를 투자율. 뮤라고 적고요. 코일의 감긴 횟수 N이다라고 했을 때 인덕턴스 L은 자로의 길이 L분의 뮤 S N제곱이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식에서 뭐에 반비례하냐? 요거 자로의 길이에 반비례를 하겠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자극의 면적 S가 100제곱센티미터의 전자석에 자속밀도 0.5 웨버 per 제곱미터의 자속이 생기고 있을 때 철편을 흡입하는 힘은 약 몇 뉴턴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 F다라고 하는 것은 공식에 의해서 2분의 1 뮤 H의 제곱 또는 2분의 1 BH 또는 2 뮤분의 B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단위는 뉴턴 per 제곱미터 이렇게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것이 자속 밀도가 주어져 있죠. 그럼 이 식을 적용을 해야 되겠다. 전체 힘 F는 단위 면적당 작용하는 힘 이 뮤분의 B제곱에다가 면적을 곱해주시면 되겠다. 면적이 여기에서도 여기에서도 힘이 작용한단 말이에요. 두 군데에서. 즉 E, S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근데 여기는 뭐예요? 공기 중이니까 뮤 제로 이렇게 써주셔야 되겠네요. 그 값을 그대로 우리가 대입을 해보면 E 곱하기 뮤 제로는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제곱 이렇게 되겠죠. B의 제곱 0.5의 제곱 되고요. 곱하기 E 곱하기 S 100 제곱센티미터는 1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제곱으로 쓸 수 있다. 10, 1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 요게 제곱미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제곱센티미터를 100 제곱센티미터는 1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제곱 제곱미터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것을 계산해 보시면 1989.43 뉴턴이다 라고 하는 값이 나오더라. 보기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지름이 2m인 구도체의 표면 전계가 5kV per mm일 때 이 구도체의 표면에서의 전위는 몇 kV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림 그려보면 여기에 이러한 구도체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이 반지름을 제가 A다 라고 볼까요? A. 근데 지름이 2m면 반지름은 1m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구도체에서 전계 2다라고 하는 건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이 구 바깥에서 또는 구 표면에서 4 파이 입실론 0 A의 제곱의 Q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전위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V는 표면에서 4 파이 입실론 A분의 Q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그럼 잘 보면 여기에다가 제가 A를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하나 없어지잖아요. 그죠? 4파이 입실론 0 A분의 Q가 된다고요. 그럼 여기다 A를 곱하면 얘가 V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4파이 입실론 A분의 Q. 즉 V는 V는 요 전개의 세기에다가 반지름을 곱해주면 되겠더라. 그럼 전개의 세기가 5kV per 밀리미터예요. 5kV per 밀리미터. 그쵸? 곱하기 요 반지름을 곱해주는데 이게 밀리미터 단위잖아요. 그죠? 그럼 얘도 밀리미터 단위로 하게 되면 1 곱하기 10의 세제곱 밀리미터 이렇게 되겠다. 그죠? 1m가 반지름이 1m라고 했잖아요. 요 1m를 밀리미터의 단위로 하게 되면 1 곱하기 10의 세제곱 밀리미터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똑같이 밀리미터, 밀리미터가 약분되면 단위가 뭐만 남아요? 킬로볼트만 남겠죠. 다시 한번 적으면 5 곱하기 10의 세제곱 킬로볼트다라고 하는 값이 나오겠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0mH 인덕턴스 두 개가 있다. 결합계수를 0.1로부터 0.9까지 변화시킬 수 있다면 이것을 직렬 접속시켜 얻을 수 있는 합성 인덕턴스의 최대값은, 자, 인덕턴스를 직렬 연결했을 때 두 개의 값이 나옵니다. 하나는 가동 접속이 있고요. 하나는 차동 접속이 있습니다. 이 가동 접속 같은 경우에는 공식이 L1 플러스 L2 플러스 2M 되고요. 차동은 L1 플러스 L2 마이너스 2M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최대값을 얻든 최소값을 얻든 상호 인덕턴스 값은 큰 값이 되어야 됩니다. 이 상호 인덕턴스 M은 K의 루트 L1, L2 이렇게 됩니다. 이 상호 인덕턴스 값이 큰 값을 갖기 위해서는 이 K 값이 0에서부터 0.9까지 변화시킨다라고 했을 때 이 값이 얼마 돼야 돼요? 크려면 0.9가 되어야 되겠죠. 0.9에 루트 10 곱하기 10 하게 되면 얘가 9 밀리 헨리가 됩니다. 상호 인덕턴스가 9 밀리 헨리일 때 가동 접속은 10 더하기 10 플러스 2 곱하기 9 해서 38 밀리 헨리가 되고요. 차동 접속 같은 경우에는 10 더하기 10 빼기 2 곱하기 9 해서 2 밀리 헨리가 되더라. 즉, 두 개의 인덕턴스를 직렬 연결했을 때 최대값은 38 mH가 되고요. 최소값은 2 mH가 되겠죠. 문제에서는 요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가나에 대한 법칙으로 알맞은 것은, 전자유도에 의하여 회로에 발생하는 기전력은 쇄교 자속의 시간에 대한 감소 비율에 비례한다 는 가에 따르고, 특히 유도된 기전력의 방향은 나에 따른다. 즉 패러데이 렌츠의 전자유도 법칙에 의해서 이 공식을 살펴보게 되면 유도기전력 E는 마이너스 NDTD 파이다 라고 쓸 수 있죠. 그럼 여기에서 NDTD 파이, 자속의 시간적 변화율, 크기를 나타내는 것을 우리 뭐라고 해요? 패러데이 법칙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는 크기에 관한 내용이 될 것이고, 그 방향성을 나타내는 것, 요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렌츠의 법칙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이 렌츠의 법칙은 방향성을 나타내죠. 보기에서 우리가 답을 찾아보면 가는 패러데이 법칙이 되고요. 나는 렌츠의 법칙 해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무한평면 도체에서부터 A미터의 수직거리에 점전하 Q가 있을 때 이에 대한 영상전하의 위치와 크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림 그려보면 여기에 무한평면 도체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고요. 얘로부터 A만큼 거리에 Q쿨롱이다 라고 하는 점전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영상전하는 어디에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이 영상전하는 똑같이 반대 방향으로 거리는 A만큼의 거리의 크기는 같고 방향만 반대인 마이너스 Q쿨롱이다 라고 하는 영상전하가 이와 같이 존재하게 됩니다. 거리는 마이너스 A, 방향이 반대니까 마이너스 A 방향으로 마이너스 Q쿨롱만큼의 크기를 갖겠죠. 답은 4번 되겠습니다. 전기저항 R과 정전 용량 C, 고유저항 로 및 유전율 입실론 사이의 관계로 옳은 것은, 자, 이건 여러분들이 딱 공식을 암기하시거나 또는 요거 하나만 보시면 돼요. 요거 하나만 볼게요. 자, 여기에 유전체가 요렇게 있다라고 볼게요. 요 유전체. 요 유전체에 여기에 단면적을 제가 S라고 보고요. 요 길이를 D라고 보고, 요 유전체 안에 고유 저항을 로, 유전율을 입실론이다 라고 볼게요. 그럼 저항은 로 S분의 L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평행판 콘덴서의 정전 용량 C는 입실론 D분의 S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R과 C 값을 제가 곱해 볼게요. R 값과 요 C 값을 곱하겠다. 얘를 요 두 값을 어떻게 한다? 곱한다. 이런 얘기예요. 보시면 S, S 약분되고요. 길이, 요 길이가 뭐예요? D잖아요. 요거 D. 여기 D라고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요거. 그럼 얘는 D, D 없어지죠? 그럼 뭐만 남아요? 로, 입실론만 남는다고요. 로, 입실론. 즉 여러분들이 요 공식을 알거나 아니면 RC는 로 입실론이다 라고 하는 걸 아시면 되겠죠. 답은 1번 되겠습니다. 비유전율이 2.4인 유전체 내의 전계의 세기가 100mV per 메타이다. 유전체에 저축되는 단위 체적당 정전에너지는 얼마인가? 이 단위 체적당 정전에너지 W다라고 하는 것은 공식에 의해서 2분의 1 입실론 2의 제곱 또는 2분의 1D 또는 2 입실론분의 D의 제곱, 단위가 줄 per 세제곱미터 이렇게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것이 전개의 세기가 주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공식으로 우리가 풀면 되겠더라. 그럼 그대로 대입해 보시면 자, 2분의 1에 입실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입실론 제로, 입실론 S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입실론 제로는 공기나 진공 중에 유전율 되겠죠. 36 파이분의 10의 마이너스 9제곱. 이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자, 비유전율이 2.4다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곱하기 2의 제곱. 자, 여기에서 100mV per 메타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100mV는 0.1V per 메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100mV per 메타는 0.1V per 메타에서 0.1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럼 이것을 계산해 보시면 1.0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3 제곱 단위가 줄 per 세제곱미터가 되겠죠. 답은 1번 되겠습니다. 전계 E, 자계 H인 전자계가 평면파를 이루고 자유공간으로 단위 시간에 전파될 때 단위 면적당 전력 밀도의 크기는, 해당 문제는 포인팅 벡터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죠. 그 P는 E cross H가 됩니다. E cross H. 그럼 이것을 다시 한번 적으면 E H의 sin 세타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계와 자계는 항상 90도입니다. 이 세타 값이 항상 90도이다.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E H다 라고 쓸 수 있겠죠. 단위는 와트 per 제곱미터 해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000 암페어 턴 per 메타의 자계 중에 어떤 자극을 놓았을 때 3 곱하기 10의 제곱의 힘을 받았다고 한다. 자극의 세기는 얼마인가? 어떠한 H다라고 하는 자계 내에 M 웨버다라고 하는 자하가 있을 때 이 자하가 받는 힘 F는 MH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요 M 자극의 세기를 구하라는 얘기죠. M은 H분의 F다라고 쓸 수 있겠죠. 1000 분의 F가 3 곱하기 10의 제곱 됩니다. 계산해 보시면 0.3 웨버다라고 하는 값이 나오겠죠. 답은 2번 되겠습니다. 유전체 중을 흐르는 전도전류 IC와 변이전류 ID를 같게 하는 주파수를 임계주파수 FC, 임의의 주파수를 F라고 할 때 유전 손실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먼저 유전 손실이다 라고 하는 거, 탄젠트 델타는 변이전류 밀도분의 전도전류 밀도 이렇게 씁니다. 그럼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변이전류 밀도는 2파이 입실론 F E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전도전류 밀도는 시그마 E라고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똑같이 요 E, E 여기 없어질 거예요. 그렇죠? 즉 유전 손실은 2파이 입실론 F분의 시그마로 쓸 수 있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전도전류 밀도와 변이전류 밀도가 같게 되는 주파수를 임계주파수 FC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시그마 E와 2파이 입실론 FC의 E 이게 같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와 얘가 같을 때 주파수를 FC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제가 똑같이 E, E 없앨 수 있어요. 그럼 임계 주파수 FC라고 하는 것은 2파이 입실론 분의 시그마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죠? 얘와 얘가 같을 때의 주파수를 FC라고 한다고요. FC는 2파이 입실론 분의 시그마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서 요만큼을 2파이 입실론 분의 시그마를 FC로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요거 F분의 요거 FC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보기에서 답 찾으시면 3번 되겠습니다. 도전율의 단위로 옳은 것은 도전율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먼저 저항을 보겠습니다. 저항은 rho A분의 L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렇죠? A분의 L. 그럼 단위를 볼게요. 여기는 옴 되고요. 여기는 미터 되고요. 여기는 제곱미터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그때 도전율 시그마다라고 하는 것은 고유저항분의 1 되고요. 그럼 얘를 고유저항분의 1로 나타내 보면 R이 이쪽으로 넘어오면 돼. 얘는 이쪽으로 넘어가면 고유저항분의 1 되고 R 넘어오면 R분의 1에 A분의 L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얘는 우리 뭐라고 해요? 컨덕턴스라고 하잖아요. 컨덕턴스. 얘를 우리 뭐라고 한다고요? 컨덕턴스 G라고 해요. 이 컨덕턴스 G의 단위는 mho라고 하는 걸 쓰거나 또는 지멘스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미터고 여기는 제곱미터니까 하나 이렇게 약분될 수 있다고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약분되겠죠. 그럼 얘를 단위를 살펴보면 얘는 mho per 미터 하나 남죠. 미터 또는 지멘스 per 미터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뭐가? 도전율의 단위가. 도전율은 mho per 메타 또는 지멘스 per 메타로 쓸 수 있겠다. 답 찾아보시면 4번이 정답 되겠습니다.